안녕하세요. 켄입니다. 어, 칠십이 번 모르겠다고 얘기를 해줬어요. 한번 볼게요. 잘못된 문장이니까 한번 능력껏 고쳐봐라. 뭐 이런 문제였는데 한번 읽어봅시다. Switzerland is a small country surrounding by a few other countries. 이게 지금 뭐냐면은 이걸 보세요. 여기에서 봐야 되는 게 <clears throat> 안 봐도 되는데 항상 중요한 거는 동사죠. 그 동사를 볼게요. is죠. is는 은는이라는 건데 여기까지 해서 문장은 일단 끝난 거예요. Switzerland is a small country. 여기에서 문장 끝났어요, 사실상. 근데 이제 거기에서 할 말이 더 남았으니까 얘기를 계속 이어나가는 건데 자, 보세요. 여기에서 봐야 될 거는 여기를 보시면은 얘가 뭔지를 보세요. country라고 명사가 나왔죠. 근데 small이라는 형용사가 나왔죠. 앞에 작은 나라래요. 근데 재밌는 게 surrounding이라는 형용사가 하나가 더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country라는 부분을 두 개 수식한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것 중에 왜 굳이 과거분사, 현재분사를 쓰냐의 이유 중에 하나가 두 번 수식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기도 해요. 실제로 저는 그렇게 쓰기도 하니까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예를 들어서 이 country가 뭔지를 설명을 할 때 하나는 딱 떨어지는 어떠어떠한이라는 형용사 형태가 있어요. 작은이라는 형용사가 있죠. 어, 이 색이 더 예쁠 것 같은데? 작 아니다. 작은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작은 이라고 해서 형용사는 니은 이렇게 끝나잖아요. 뭐뭐한, 추운, 키가 큰, 작은, 큰 이런 식으로. 근데 문제는 여기에 뒤에 이 부분이 전부 다 지금 현재 형용사예요. 사실상 이 뒷부분 전부 다 이 부분 전부 다가 이렇게. 근데 얘는 그러면 수식 해석을 하면 뭐가 되냐면은 다른 다른 나라들의 둘러 쌓인 이것도 보면은 니은으로 끝나죠. 얘도 형용사라고요. 근데 문제는 다른 나라들의 둘러싸인이라는 형용사가 한 방에 small처럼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형용사를 우리가 만들어서 쓰는 거예요. 형용사를 만들어서 쓸 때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다? 관계대명사다. 관계대명사가 있죠. 첫 번째로. 관계대명사. 이거 형용사잖아요, 사실상. 어떻게 만들 건데요? The country.
which is surrounded by a few other countries. 이거잖아요. 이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맨날 which is, which is 하니까 기니까 귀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빼버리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야, 이거 없어도 우리 다 이해하잖아. 이거 쓰지 마. 그렇게 해서 이거 보면은 which is surrounded니까 수동태 형태예요. 사실상. 비동사에다가 비동사에다가 여기 이 부분이 과거 분사잖아요. 그러니까 피피잖아요. 그죠? 비동사에다가 플러스 피피다. Past participle 이렇게 나왔다. 그럼 수동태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관계대명사 수동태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약간 생략이 된 것 뿐이지. 그렇게 해서 이 문제를 모르겠다고 했는데 아마 이것 때문에 몰랐겠죠? 자, 보세요. Switzerland is a small country. 작은 나라이다. 어떤 나라? Surrounding. 그럼 surround의 뜻을 알아야 돼요. 보세요. Surround. Surround는 뜻이 뭐냐? 무엇을 둘러싸다. 이게 surround예요. 그럼 과거 형태인 surrounded. 이거는 무엇을 둘러쌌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지막에 나오는 얘 있잖아요. 얘는 형용사라고 했어요. 아까도, 그죠? Surrounded. 얘는 뭐다? 형용사로 둘러싸인 이라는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삼 단 변화라고 하는데 우리 편하게 그냥 삼 단으로 한 거지 사실 오 단까지 가도 돼요. 그러면 다음엔 뭐가 나오죠? 얘가 과거 분사인 피피, 과분. 피피잖아요. 그러면 현분도 있어요. 현재 분사도 있다는 얘기예요. Surrounding. 이건 뭐다? 아이엔지니까 주도적인 역할을 한다고요. 둘러싸는. 이거예요. 그 다음 하나 더 나가서 able 붙여줘도 돼요. Surround.
Able 하면은 둘러쌀 만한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냥 오 단까지 맘대로 만들어서 써도 돼요. Able 붙이는 거는 어, 대다, 대부분의 경우에 맞아요. 대충. 이게 시- 실제로 기성품 단어로서 아직 안 나와 있다고 해도 이해할 수 있는 범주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받아들여지면은 그게 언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able까지 갈 수도 있다. 오 단까지 가면은. 근데 여기에서 지금 현재 중요한 건 뭐다? Switzerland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거거든요. 이걸 보시면은 보세요. 이게 스위스예요. 그러면 여기를 보면은 스위스가 어떻게 생겼냐? 여기 있잖아요. 스위스, 그죠? 근데 이 스위스라는 나라는 다른 나라들을 둘러싸고 있나요? 아니에요. 다른 나라들에 둘러싸여 있어요. 어떤 나라? 프랑스가 있고 모나코 나라인가? 나라니까 이렇게 됐겠죠? 모나코 있고 이탈리아 있고 슬로베니아 있고 크로에시아도 있고 오스트리아 이런 식으로 완전 뮌헨이네. Germany 여기 독일도 있고 Belgium 벨기에도 있고 그 다음에 프라 있고 Czech Republic도 여기 있죠. 체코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나라 여러 개의 나라에 둘러싸여 있는 나라라고요. 둘러싸는 나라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답은 뭐냐면은 Switzerland is a small country. 이거는 이렇게 됩니다. Surrounding이 아니라 음, 이게 surrounding이 아니라 surrounded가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똑같고 그래서 답은 Switzerland is a small country surrounded by a few other countries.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적어줘야겠죠. 적어주겠습니다. 자, 그냥 다 적어줄게요. 아, 그냥 <laughs> 이거 이렇게 적어주면 못 알아듣겠죠? 다 적어줄게요. Switzerland is a small country Surrounded by a few other countries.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답은. 네. 스위츠랜드라는 나라가 엄청나게 커서 다른 나라들을 이렇게 감싸 안는 형상이 아니라 스위츠랜드가 다른 나라들이 감싸 안긴 현상, 형, 형상이기 때문에 surrounded가 맞습니다.